예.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 운동 간단한 거 같이 한번 배워보는 걸 할게요. 자, 뭐 어렵진 않으니까 따라해 주십시오. 예. 예, 어르신들 오늘은 저 이 복지관 헬스장 들어오시면서 바로 이렇게 운동기구가 보이잖아요. 보이기 전에는 먼저 체조를 하신 다음에 요 순서대로 하는 걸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시게 되면은 체조를 하셨죠? 그럼 여기 보면 이제 트위스트, 앉아서 하는 게 있고 또 서서 하는 트위스트가 있습니다. 이거 천천히 하셔가지고 그냥 가볍게 오셔가지고 앉으세요. 발판 있고 하니까 손 잡으셔가지고 천천히. 자, 오늘은 누가 오셨나 이렇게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면서, 원래 이거 하실 때는 정면만 바라보신 상태에서 팔은 뻗으시고 허리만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근데 어르신들 보면 어떤 때 막 힘 놓고 돌리시는데 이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으신 상태에서 천천히 힘을 팔에 주고 다리에도 힘을 주시는 정면을 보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몸이 더 덜 풀렸다 그러면 이제 스물 번까지 쉬어도 됩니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팔이 한쪽이 뭐 아프시다 해가지고서 한쪽으로만 하지 마시고 아프신 것들에도 항상 다치지 않게 안전이 중요한 겁니다. 이 상태로 하는 거는 이거 앉아서 하는 거고 또 서서 하는 게 있습니다. 스탠드 서서 하는 걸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이렇게는 그냥 내려오셨다가 다시 이쪽으로 옆에 보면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또 똑같이 올라오실 때 원판이 막 돌아가는 거니까 항상 손을 먼저 잡아주신 상태에서 잡아주신 상태에서 원판에다 살짝 올려주셔가지고 이것도 서서 똑같이 자, 허리 돌려주신 겁니다. 트위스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위에 둘러보시지 마시고 잡으신 상태에서 손은 고정, 천천히. 예. 어, 오늘은 또 누가 오셨나 이렇게 또 보시지 마시고 앞에 정면에 벽을 보면서 오늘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요거 앉아서 하는 거하고 서서 하는 거하고 같이 몸을 많이 풀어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이제 또 다음 기구 쪽으로 옮겨가겠습니다.
어르신들 처음에 오셔가지고 스트레칭 하시고 또 이렇게 트위스트도 하셨죠? 다음에 오면은 이 가슴 운동하는 기구가 보일 겁니다. 이것도 또 십오 분이라는데 또 너무 그렇게 많이 해주지 마시고 열 번씩 삼 세트 삼십 번만 해주셔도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기구는 오실 때 항상 무게를 먼저 보신 다음에 이렇게 같이 가볍게 할 수 있는 거 열 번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맞춰주신 다음에 앉으시면 되거든요. 여기 앉으셔가지고 허리 대고 밀착, 그 다음에 다리 모으시고, 이게 손잡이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아래 거로 하는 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아래 거를 할 때 보면은 전체적인 가슴이 쫙 움직이시는 거거든요. 이 기구거든요. 이거 천천히 하나, 호흡은 들이마시고 밀을 때 호흡을 내뱉는데 또 관절 쫙 펴지 마시고 약간 구부릴 정도만 이런 식으로 둘, 셋. 예, 요 아래 거로 하시게 되면은 가슴 운동 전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위에 거로 할 때 보면은 가슴이 벌써 좁아지죠? 그럴 때는 이제 팔하고 팔, 요, 요쪽 팔하고 어깨에 더 한 칠십 퍼센트가 가는 거거든요. 가슴 운동은 가슴 운동이지만은 팔하고 어깨를 더 하시겠다면 위에 거를 해주시는 것도 똑같고, 이것도 너무 뭐 빨리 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자, 그러면은 가슴을 넓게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열 번씩 천천히. 자, 하나, 호흡 들이마시고, 둘, 들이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해주시고, 조금 이제 쉬었다가 또 한 십 초 정도 쉬었다가 가슴 전체 운동이 되는 거니까 요거로 열 번씩 삼 세트를 아래를 했으면은 똑같이 위에 손잡이 잡고 이것도 열 번씩 삼 세트를 해주시는 게 괜찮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바로 진행하는 거 할게요. 그래서 저희가 무게를 좀 더 들고 싶다 그러면 살짝 하나 더 내리셔도 됩니다. 이거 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르신들 보시다 보면 정면만 봐서 그러는데 측면에서 보면은 이 상태로 된 거거든요. 가슴이 이 상태에서 여기 왔을 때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보이시죠? 이 자세가 이게 또 중요합니다. 옆, 옆모습을 지금 이 상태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볼 때 팔을 가슴하고 라인을 맞춰가지고 천천히 여기까지. 그 상태에서 또 쭉 밀어주시는 거. 자세는 이게 앉은 자세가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마지막 이제 이 세트 남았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잘하셨습니다. 이 상태로 아까와 똑같이 가슴 쪽으로 왔은 상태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팔하고 가슴하고 같이 맞춰줄 정도로 직각이 되게끔 이 상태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삼 세트 들어갑니다. 자, 보셨죠? 자, 천천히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자, 자, 내뱉고 들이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이러시면은 가슴 운동하는 기구는 또 사용이 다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또 기구로 또 옮겨가겠습니다. 예, 어르신들 오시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등 운동이거든요. 또 활배 운동 같이 되면 오시게 되면 또 보이시죠? 기구를 천천히 이것도 가볍게 올려주시고 집어넣어 주신 상태에서 손을 잡으신 상태에서, 그리고 어느 어르신들은 무릎을 쫙 펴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약간 구부리신 상태, V자로 된다고 생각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가슴 아래까지, 알았죠? 이렇게 잡아다니시는 거 동영상에 따라서 천천히. 자, 그리고 몸이 앞으로 가시는 게 아니고 팔만 천천히 갔다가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일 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예. 여섯, 일곱. 자, 어르신들 다니면서 팔을 벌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팔꿈치가 몸에 붙게 오게끔 명치 배꼽 있는 데로 오시면 되는 겁니다. 천천히 이렇게. 요것도 열 번씩 삼 세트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르신들 뭐 허리를 막 이렇게 하시는데 시원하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러면 허리가 더 다칠 수가 있습니다. 항상 무릎을 내려놓은 다음에 가슴, 배꼽 있는 데를 잡아다닌다. 어, 이 상태로 유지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뒷모습은 이 세트.
네.
자, 어르신들 오늘 저기 기구 사용법을 많이 하셨죠? 요거는 언제든지 어, 집에서나 또 복지관에 오셔가지고 충분히 하시면 됩니다. 항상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생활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하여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